안녕하세요. 제주에 있는 호텔에서 일하고 있는 야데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예고했던 총지배인 되는 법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호텔 관련된 주제의 첫 영상이 호텔과 모텔의 차이였고, 모텔리어라는 말이 아직 사람들에게 익숙하지 않듯 호텔리어와의 차이점을 자연스럽게 알 수 있도록 설명해주는 영상이었습니다. 두 번째 영상은 호텔 등급에 대해 다루는 것이었고, 5성급 호텔이 왜 5성급 호텔인가를 설명해주는 영상이었습니다. 그 이후 바로 연봉을 다루었고, 호텔리어는 박봉이다 라고 대놓고 말씀드렸죠. 그에 이어 저번 영상은 직급과 진급에 대해 설명해드리며 호텔에 어떠한 부서가 있는지, 어떤 식으로 진급이 이루어지는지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해드렸습니다. 왜 갑자기 이걸 구구절절 설명하고 있냐고요? 당연히 구독 누르고 가서 좋아요 좀 오지게 박아달라 라기보다는 이런 전제를 다 이해해야 이번 영상에 대한 이해가 더 쉽지 않을까 싶어서였습니다. 어느 정도 부서와 직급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그 정점에 있는 총지배인이 어떠한 존재인지, 얼마나 되기 어려운 존재인지에 대해서도 감이 잡힐 것 같아서였죠. 한 업계의 최고봉을 향해 나아가는 길, 오늘의 주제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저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제 주관적인 견해가 가득 들어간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총지배인이 되기 위한 가장 빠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금수저인 당신이 부모님한테 호텔 사달라고 하고 거기서 총지배인 하시는 게 가장 빠른 방법. 제가 생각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정석적인 루트를 밟는 겁니다. 호텔 업계에서 정점으로 쳐주는 스위스 대학을 갑니다. 학비는 한국 돈으로 약 1억 정도 합니다. 훌륭한 커리큘럼과 각 호텔로 파견 나가 실습을 하고 다양한 경험을 쌓은 뒤 성적 최상위권에 들면 졸업할 때쯤 굵직한 호텔에서 러브콜이 옵니다. 그럼 취직한 호텔에서 매니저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총지배인까지 가는 첫 단추를 가장 빠르게 끼는 방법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규모에 따라서 다르지만 연봉 3천, 5천 남짓한 호텔 매니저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지배인은 최소 대리급부터 맡게 되는 직책이라고 말씀드렸죠. 평균적으로 남들 10년, 15년 정도 걸려야 달 수 있는 대리를 대학교만 나와도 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대체 왜 저 돈을 투자해서 이 월급을 받는 직종으로 오는지 잘 모르겠지만 우선 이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만 이것도 잘 풀렸을 때 얘기입니다. 저기 가서 성적 최상위권 유지한다는 게 말처럼 쉽지 않을 뿐더러 요즘은 저기 가는 한국 유학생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 빼고 집안이 다 잘 살아요 아주. 사람이 많아지면 경쟁률이 높아지죠. 덕분에 저기를 나왔다고 해서 반드시 대리를 달아준다는 보장이 없고, 거기에다가 한국에서 작용하는 아주 재미있는 심리가 한몫합니다. 저는 이게 대단히 꼰대 문화라고 생각하는데 한국 사회는 단순히 능력이 좋다고 해서 승승장구하기 힘듭니다. 나이가 어린 놈이 높은 직책으로 오면 부서 위화감을 조성한다는 거죠. 이건 회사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최소한 저는 스위스 호텔 나왔다고 갓 졸업한 20대 초반 신입이 대리로 오는 걸 본 적도 들은 적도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대형 글로벌 호텔이 이런 제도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다니던 호텔에는 총지배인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호텔 총지배인의 눈에 든 인정받은 직원이 있으면 총지배인이 직접 본사에 그를 추천하고 본사 소속 경영진에게 1시간이 넘어가는 면접을 봅니다.
이 면접을 통과하면 교육을 받을 자격이 주어지고 1년에서 2년 정도 전 부서를 돌며 각 부서의 매니저에게 직접 교육을 받습니다. 해외에서 이 교육을 수료한 직원은 통상 매니저부터 시작합니다. 제가 있었던 호텔에도 이 교육을 받은 우수한 자원이 있었습니다. 단 방금 들었던 위화감을 조성한다는 이유로 주임을 달아주었습니다. 즉, 스위스 대학을 나오든 총지배인 교육을 받든 분명 남들보다 빠르게 하겠지만 한국이라는 나라만 한정해서 본다면 대리 다는 게 그다지 빠르지도 않습니다. 제가 아는 그분은 대리까지 7년 정도 걸렸네요. 3년, 8년 앞당기긴 했으니 빠르다면 빠르네요. 직급을 좀 더 빨리 높이고 싶다면 차라리 해외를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알기로 중국 쪽이 진급하는 게 굉장히 빠르다고 들었습니다. 자, 그럼 매니저 다는 게 끝일까요? 제가 총지배인까지 가는 첫 단추를 가장 빠르게 끼는 방법이라고 했던 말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제 첫 단추를 낀 겁니다. 호텔에 얼마나 많은 부서가 있었죠? 총지배인은 그 많은 부서와 지배인 위에 서 있는 정점의 존재입니다. 하나의 부서만 잘한다는 정도로는 호텔을 관리할 수가 없습니다. 못해도 최소 3개 정도의 부서의 경력이 없으면 총지배인이 되기 어렵고 된다 해도 밑에 직원들이 죽어납니다. 부서 돌아가는 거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골 때리는 명령만 내리거든요. 당신이 어느 부서로 시작했느냐도 여기서 중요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저는 조리부서에서 출세해 총주방장까지 올라가는 사람은 보았지만 조리 출신이 총지배인을 달았다는 소리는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혹시 아시거나 들어보신 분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확실한 건 그런 사람이 있다 해도 흔하지는 않다는 겁니다. 총지배인이 정말 되고 싶다면 부서 선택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럼 어느 부서가 가장 중요할까? 물론 모든 부서가 중요하고 빠져서도 안 되는 거지만 호텔하면 반드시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대충 꼽으면 프론트, 하우스키핑, 세일즈 마케팅, F&B 정도가 있겠네요. 프론트는 호텔에서 손님한테 나갈 객실을 배정하고 굴리며 다양한 룸 타입과 결제 방식을 익히는 필수 불가결한 존재입니다. 프론트 지배인쯤 되면 upselling을 통해 매출에도 상당 부분 기여하며 다양한 컴플레인을 처리하지요. 하우스키핑 지배인은 청소를 겁나 잘해서 빗자루 하나만으로도 객실을 3개나 청소하는. 하우스키핑은 단순히 청소만 하는 부서가 아닙니다. 객실에 있는 비품을 전부 관리하는 부서이지요. 하우스키핑 지배인쯤 되면 호텔 내부 비품을 공급하는 업체와 계약 및 재고 관리를 빠삭하게 합니다. 어느 정도의 객실을 어느 정도의 직원과 비품으로 굴려야 하는지 철저하게 예산을 계산하는 호텔 뒤에 숨은 공신입니다. 세일즈 마케팅은 뭐 이름만 들어도 대충 감 잡히시죠? 좋은 자원이 있어도 어떻게 파는지 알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상품을 포장하고 맛깔나는 화술로 반복시켜 10원짜리 호텔을 만원짜리 호텔로 둔갑시켜 팔아내는 능력이 바로 마케팅의 힘이죠. F&B도 위의 내용을 들었으면 이해 가실 겁니다. 그 부서 지배인이 얼마나 많은 것을 감당하고 관리하고 있는지, 고급 레스토랑 운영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자, 부서 4개만 나열해도 만만한 게 없죠. 일단 저 부서는 총지배인이 되기 위한 필수 코스 정도로 여겨지는 항목들입니다. 한 부서의 지배인이 되는데 통상 10년에서 15년 정도 걸린다고 말씀드렸죠. 단순 계산해서 부서 3개의 지배인이라 자부할 만큼 통달하려면 30년에서 45년 걸린다는 소리입니다. 물론 진급을 하고 타 부서로 이동하게 되면 그 직급을 유지한 채로 옮겨지는 게 일반적이기에 시간을 많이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왜 총지배인 달기가 어려운지를 이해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게다가 한 부서에 지배인이 여러 명일 수는 없겠지요. 한 회사에 같은 부서가 두 개나 있을 리는 없으니 본인이 타 부서 경력 쌓기를 희망한다고 해서 반드시 옮겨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타 부서 업무를 배우기 위해 부득이하게 이직을 선택하는 겁니다. 여기서 새 환경에 적응하고 얼마나 시간을 낭비해야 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저번 영상에서 5성급 호텔의 부장, 이사급이 성급 낮은 호텔의 총지배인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다고 했죠. 지금까지 설명한 것처럼 최소 3개 정도의 부서를 마스터한 그랜드마스터, 그래서 총지배인이 GM이죠. 최소 3개 정도의 부서를 마스터한다는 게 결코 쉽지 않기 때문에 규모가 작거나 부대시설이 적은 호텔로 넘어가는 겁니다. 일반적인 호텔리어가 부서 2개 정도의 지배인급 경력 쌓으면 정말 잘 쌓은 겁니다. 물론 총지배인이라는 사람이 모든 부서를 마스터할 필요는 없습니다. 원피스의 루피로 치면 나미처럼 항해술에 능하고 상디처럼 요리를 잘하지 않아도 특유의 통솔력으로 선장을 하고 있단 말이죠. 하지만 호텔은 기업입니다. 루피가 아무리 사고를 쳐도 그를 절대적으로 믿어주는 동료처럼 부서 지배인들이 따라줄 거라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총지배인이 반드시 사장이 아니라고 이미 말했듯 사장은 따로 있고 사장에게 매출 이익을 가져다 주지 않으면 총지배인은 그 모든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럼 팔아야 할 상품의 특징을 잘 모르고 어느 대상에게 어떻게 팔아야 잘 팔지를 이해하지 못하는 책임자가 과연 책임자라 할 수 있을까요? 호텔의 특수성은 바로 그 다양한 부서에서 비롯되고 총지배인은 그 모든 걸 책임져야 하는 직책이기에 각 부서의 특성을 어느 정도 이해해야 합니다. 솔직하게 얘기해서 어느 정도가 아니라 잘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되기가 어려운 것이죠. 정리하자면 첫째, 위에서 말한 4개의 부서 중 하나를 잘 선택해 한 부서의 지배인까지 올라간다. 여기서 팁, 최소 돈 1억 정도 투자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다. 둘째, 직급을 유지한 채로 타 부서로 넘어가 경력을 쌓는다. 팁, 반드시 지배인일 필요는 없다. 물론 지배인이면 더 좋다. 셋째, 같은 방식으로 계속 경력을 쌓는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팁, 웬만하면 이번 인생 내로 끝내길 바란다. 당신의 수명은 200년이 아니니까. 넷째, 본인이 호텔을 사거나 지어서 총지배인이 되거나 기업에 스카우트되어 총지배인이 된다. 팁, 그냥 웬만하면 도전하지 마라. 아, 영상 만들다 보니 현타 오네. 내가 이걸 왜 만들었지? 슬슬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이렇게 힘든 길을 저란 사람은 왜 굳이 선택해 가고 있는지를, 그에 대한 답변도 영상으로 만들 예정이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호텔리어와 고객 모두를 위한 채널 야데였습니다.